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우리 동네에서 최고 농사를 잘 짓는 사과 농부님 밭에 견학 좀 왔습니다. 이분은 농사를 너무나 잘 지어서 사과 가격도 좀 많이 비싸게 받았습니다. 그거는 제가 알아요. 왜냐면 그 형님이 얼마 한 상자에 얼마씩 받았다고 말씀을 하더라고요. 여기는 이제 홍로인데요. 추석 전에 수확하는 그 사과입니다. 품종이. 제가 알기로는 지금 5년생에서 6년생으로 알고 있는데요. 제가 이제 벌초 때마다 이제 올 때마다 봤으니까 거의 5년 아니면 6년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이런 데도 보면 밑에다가 약 한 7, 80cm 정도 이렇게 페인트를 쭉 칠해놨죠. 하나도 빠짐없이요. 하단부에다가. 이게 뭐냐면 동해 방지도 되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3월 달에 지금은 이제 물이 그 뿌리 밑으로 내려가는 상태거든요. 사과나무가. 그러면은 겨울에는 어느 정도 견디는데요. 나무 자체에서 이제 물이 없잖아요. 별로 뿌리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제 그 봄이 올 때쯤 되면 여기는 또 갑자기 또 눈도 내리고 엄청나게 또 그 추울 때가 있어요. 물이 오를 때요. 그러면 나무 그 안에서 그 얼음 결정체가 생긴다고 그래요. 그런 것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페인트를 쭉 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 이제 뭐냐면 그 어린 묘목 그 칠한 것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굵은 나무에도 오래 수령이 5년 된 나무에도 이렇게 페인트를 칠한다는 걸 보여드리고요. 여기는 날씨가 다른 데보다 말할 수 없이 추워요. 말할 수 없이. 그래서 기온이 내려갈 때는 20도 이상 내려갈 때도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미리 이렇게 방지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한 1월달 정도 되면 동해 이제 1월달 이제 천지도 이제 들어가고요. 그렇습니다. 이분은 농사를 진짜 잘 지어요. 보면은 퇴비도 보면은 엄청나게 쏟아붓고요. 또 비료도 늘 와서 이제 뿌리는 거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약도 방제도 철두철미하게 그 기계 가지고 와서 뿌리고요. 그래서 이제 사과가 보면은 다른 집도 물론 크긴 크는데요.
이거 유난히 좀 더 큰 걸 갖다가 느껴요. 그래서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고요. 보통 한 상자가 약 11kg 아니면 12kg 정도 나가더라고요. 예, 무게를 한번 들어보니까요. 저도 선물 때문에 그 저울을 한번 달아본 경험이 있어서 약 10kg 넘더라고요. 12kg 나가는 것도 있고 13kg 나가는 것도 있고, 예, 사과가 이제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 무게는 정확하게 이제 10kg 이렇게 하지는 못해요. 조금 더 나가면 뭐 11kg, 12kg. 예, 한 상자에 뭐 보통 그래요. 비싼 게 이제 4만원짜리도 있고요. 또 28,000원짜리도 있고, 2만원짜리도 있고요. 16,000원짜리도 있고, 이제 하품은 뭐 모르겠습니다. 거의 뭐 만원 밑으로겠죠. 예, 그런 것도 있는데요. 이분은 한 박스에 그 3만원 이상 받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또 모르겠습니다. 또 사람들이 제가 또 뭐 높이 뛰어서 말하는지도 또 어떻게 그렇게 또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예, 전국에 보면 사과 가격이 많이 내려간 건 사실입니다. 그래도 워낙 품질이 좋기 때문에 많이 좀 받은 것 같아요. 4만원까지도 받은 게 많다고 그래요. 그래서 품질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요. 그런 것 같고요. 오늘은 이제 주 목적이 뭐냐면요, 이렇게 수령이 5년 이상 된 것도 이렇게 나무에다 페인트 칠을 한다는 걸요. 미리 이제 이렇게 방지를 하는 것 같아요. 얼마나 사람이 그 밭에 와서 살아요, 살아. 이분은. 그러니까 이 나무가 보면은 이렇게 수형도 이렇게 잘 잡히죠. 이렇게요. 수형도 잘 잡히고, 또 1월달 되면 또 아마 또 천지가 더 들어갈 거예요. 천지도 또 하면 또 자기가 또 천지할 때도 있고, 또 천지사들이 와서 또 할 때도 있고, 그렇습니다. 오늘은 페인트 칠하는 그 이유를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